류희림 민원사주 의혹, 쿠팡 블랙리스트 의혹 공익신고자 경찰 수사 압수수색 다 당했고 해고 통지 아무런 조치 없으셨죠? 지금까지?
예, 특별한 조치를 한 기억은 없습니다.
압수수색 당하고 해고 통지 받았는데 이게 불이익 조치가 가시화된 게 아닌지 권익위가 경찰에 보낸 공문입니다. 검찰에도 책임감면 안내라는 공문을 통해서 공익신고자를 수사 단계에서부터 보호해왔습니다. 기소를 유예한 사례들도 있습니다. 기존에는 공익신고자들 사람과 사건을 특정해서 전부 다 보호해왔어요. 근데 왜 지금은 안 하십니까? 더군다나 똑같아요. 그런데 아무 조치도 안 하고 소극적일 뿐만 아니라 선택적입니다. 누구에게는 조치하고 누구에게는 조치하지 않고 공익신고 비율 자체가 매년 줄어들고 있습니다. 더 이상 공익신고할 엄두를 못 냅니다. 국민권익위원회는 해체되어야 될 것으로 봅니다. 법안을 제가 냈고요. 행정심판, 고충처리, 반부패 세 개 부처로 해체하는 게 맞고요. 철환, 정승윤, 박종민, 김태규, 김홍일 이 다섯 분은 국민권익위원회 해체의 주범이다 라고 역사에 기록될 겁니다.